최근 오 년 동안 삼십 대 그룹 계열사 중 종업원이 가장 많이 늘어난 기업은 엘지디스플레이, 롯데쇼핑, 엘지전자, 삼성전자 순이며 상위 백 대 기업의 종업원은 오 년간 이십일만 사천오백오십칠 명이 늘었고 이들은 제조업, 도소매업 등에 근무하는 것으로 나-, 조사됐습니다. 십일 전국경제인연합회가 공정위 대규모 집, 기업 집단 정보공개 시스템의 자산순위 상위 삼십 대 그룹 소속 종업원 변화를 분석해 발표한 고용증대 백 대 기업 분석에 따르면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최근 오 년 동안 고용 증가 일 위 기업은 엘지디스플레이 일만 사천칠백이십이 명, 이 위 롯데쇼핑 일만 이천칠백칠 명, 삼 위 엘지전자 일만 천구십육 명, 사 위 삼성전자 구천오백팔십육 명, 오 위 롯데리아 구천이백십팔 명 등으로 파악됐습니다. 오 년간 고용 증가 백 대 기업 종업원은 이십일만 사천오백오십칠 명이 늘어나 같은 기간 삼십 대 그룹의 종업원 증가분 삼십육만 천사십삼 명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오 년간 증가된 이십일만 사천오백오십칠 명의 업종별 분포는 제조업 사십이 점 팔 퍼센트와 도소매업 이십일 점 이 퍼센트가 가장 많았고 건설업 육 점 오 퍼센트, 출판, 영상, 방송통신, 정보 서비스업이 육 점 일 퍼센트, 금융보험업이 오 점 육 퍼센트 등의 순으로 집계됐습니다. 오 년 동안 단위 기업당 종업원 증가 인원은 숙박업이 삼천이백팔십팔 명으로 가장 많았고 도소매업 삼천이백오십 명, 제조업 이천오백사십구 명, 건설업 천구백팔십칠 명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고용 증가 백 대 기업의 그룹별 분포는 삼성그룹 이십일 개사 사만 사천구백삼십이 명 증가, 엘지그룹 십이 개사 사만 이천이백삼십팔 명 증가, 롯데그룹 열 개사 삼만 구백칠십육 명 증가, 현대자동차그룹 구 개사 일만 팔천팔백이십팔 명 증가, 씨제이그룹 칠 개사 일만 칠천삼백팔십칠 명 증가 등의 순위, 순위였습니다. 이번 조사 결과에 대해 전경련 이철행 고용노사팀장은 이천십삼 년 삼십 대 그룹 전체 계열사는 천백구십오 개지만 고용 증가 상위 백 대 기업이 삼십 대 그룹 전체 고용 증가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삼십 대 그룹의 고용 증가를 주도하고 있다며 오 년 동안 늘어난 종업원의 육십사 퍼센트가 제조업과 도소매업에서 근무하는 것도 특징적이라고 밝혔습니다.